보면은 야경 봐요. 와, 진짜 이쁘다. 진짜 이거 생각 안 날 수가 없다. 지금은 진주에서 제일 이쁜 진주교를 향해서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뚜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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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벅. 왜냐면 오늘 할 건 맥주 먹방이기 때문에 제가 싱싱일이 있지만 그래도 혼자 손수 걸어왔어요. 집도 어차피 가까우니까. 짜잔, 여기가 바로 진주에서 제일 이쁜 진주교입니다. 이렇게 걸어가다 보면은 엄청 이쁘죠, 여기? 이게 이렇게 동영상으로 보는 것보다 실물로 보는 게 진짜 이뻐요. 와, 엄청 이쁘네요, 진짜. 다리가 여기는 제가 알던 배우분이 있는데 같이 여기 왔던 적이 있거든요. 여기 낮 보더니 낮인데도 불구하고 와, 완전 유럽 쪽이나 뭐 그쪽에 여행 갔을 때 그런 생각난다면서 그러더라고요. 드디어 이제 맥주를 먹으러 도착했습니다. 거의 노상 느낌으로 <laughs> 먹게 됐는데 여기서 와, 야경 진짜 이쁘다. 여기 혹시 여자친구가 있거나 아니면 남자친구가 있거나 하시면은, 아니면 또 친구들이랑도 괜찮고, 솔로뿐 아니라 여행은 원래 친구끼리 오면은 더 재밌거든요. 그래서 맥주 좀 먼저 까볼게요. 맥주. 오늘의 카스. 짠. 끝내준다. 아, 맛있다. 야경 보면서 먹으니까 와, 진짜 끝내주네요. 그냥 이렇게 야경 보고 있으니까 옛날 생각도 많이 나고, 제가 여-, 옛날 여자친구랑 야경을 한번 보러 갔을 때가 생각납니다. 그런 것도 있고 뭐 친구랑 옛날에 놀러 갔을 때 그런 느낌도 들고, 아, 좋네요. 지금 아직 팔월 삼십일일이라서 사람들도 많이 지나다니고 야경도 많이 보러 다니고 그러거든요. 사람들이 막 커플들끼리 산책도 많이 오고 그래요. <laughs> 그럼 건너편 좀 한번 가볼까요? 음, 사실은 제가 맥주라든지 아니면은 술 쪽을 잘 좋아하는 사람은 아니에요. 물론 즐기는 사람이 아니에요. 음, 음주 가무를. 아무튼 저 건너편 좀 가보겠습니다. 보면은 야경 봐요. 와, 진짜 이쁘다. 진짜 이거 생각 안 날 수가 없다. 내가 맥주 안 좋아하는 사람인데 이렇게 생각날 정도면은 음. 근데 저는 역시 <laughs> 술이 안 맞나 봐요. 맥주가 쓰네요. 먹고 싶긴 한데 이게 다 먹질 못겠, 못하겠는 그런 맛이거든요. 써요, 맥주가. 우리 아버지도 맥주 못 드시거든요. 집이 술 자체를 잘 못 먹어요. 아무튼 그런 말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어, 요즘에 제가 업데이트를 해야 되는데 좀 약간 고퀄리티를 위해서 프리미어랑 그 편집 프로그램들을 약간 그 공부 중이라서 짧게나마 한번 영상 좀 만들어 봤어요. 그러니까 좀 기다려주세요. 아무튼 뭐 진주로 한번 오셔가지고 시월 달쯤에 이제 오는 시월 달쯤에 유등축제도 하니까 한번 오셔가지고 야경도 한번 같이 먹방 해볼까요? 짠, Cheers. 그럼 조만간 좀 더 빠르게, 좀 빨리 어, 유튜브 다시 다음 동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이걸 마저 먹고 갈게요.